네, WoW 스트리머 분들과 시청자분들이 함께 만들어가는 쐐기돌 축제 쇼미더 키스톤!
키스톤!
저희 쇼미더 키스톤은 이제 포션이라는 저희 단체에서 네, 이렇게 기획한 하나의 시청자분들과 함께 소통할 수 있는 쐐기돌 컨텐츠고요.
네. 네.
5월 29일부터 오늘 6월 19일까지 정확하게 한 달 동안 네, 매주 금요일 저녁 7시에 네, 이렇게 진행을 해서 시청자분들이 실제로 참여하시고 또 인기 있는 또 많은 관심을 갖고 계시는 스트리머분들과 함께 쐐기돌을 즐기는 그런 대회입니다.
그렇죠. 그렇죠. 스트리머분들이. 네.
함께 하시는 스트리머분들과 인터뷰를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기대됩니다.
네, 갓담미님부터 인사 한번 나눠보겠습니다. 갓담미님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갓담미입니다.
오늘 어떤 각오로 임하시나요?
오늘 어떤 각오로 임했냐면요. 사실은 다른 스트리머 분들의 얘기를 들었을 때 다들 이제 질겜이다 이렇게 하셨더라고요.
예. 네.
네.
근데 저는 빡겜을 해도 질겜이 될 거기 때문에 빡겜 하겠다는 각오로 왔습니다.
예. <laughs> 네. 아, 알겠습니다. 다음 우리 김나느님 모시겠습니다. 김나느님 안녕하세요. 각오 한마디 해주시죠.
저는 원래 빡겜러입니다. 믿기 힘드시겠지만 저 1등을 하기 위해서 나왔습니다.
아, 원래 1등을 하기 위해서 나오셨다.
1등 선언?
<laughs> 1등 선언.
네.
와우 방송계의 대부님 카게후미님 모셨습니다.
그렇죠.
카게후미님 안녕하십니까?
제가 원래 트위치계 아싸랑 다른 분들과 소통을 잘 안 하는데 오랜만에 이런 거 참여한 만큼 재밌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아, 재밌게 한번 해보겠다.
재밌게 하시.
네. 자, 우리 선장님도 한번 인사 나눠보겠습니다. 선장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선장입니다.
아, 네.
아, 안녕하세요. 역시나.
이 한마디는 꼭 하고 싶습니다.
무슨 말이죠?
탱커의 최고의 생존기는 딜입니다.
아, 저희가 지금 첫 번째 경기는 자유지대고 두 번째 경기가 이제 고철장이었죠.
자유지대로 선택이 되었기 때문에 고철장이기 때문에 15단 이상 가지고 계신 석주님을 먼저 스트리머분들에게 배분을 해드려야 되는데 시청자분들 준비되시면은 신청을 대기해 주시고요.
네. 자, 지금 이제 도움이 곰캐스트 요원님께서 공격대원으로 받아주고 계시고요.
네, 요원님께서 네, 받아주고 계십니다. 주사위를 굴려서 우리 곰캐스트 요원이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자유지대 석주 21번.
첫 번째 석주 21이 나왔습니다.
21번 누구시죠? 21번은 영어 흑마님. 영어 흑마님.
영어흑마님.
네, 국룰이죠.
네, 영어흑마님.
영어 흑마. 조금 길면 바로 영어 흑마님.
치우비님 파티로 가시게 되겠죠.
치우비님 파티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치우비님.
아, 검둥달라님.
아, 검둥달라님. 네. 자, 이러면 치우비님과 함께 네, 던전을 가도록 하겠습니다.
검둥달라님께서 던전을 자유지대를 도시게 되겠습니다.
자, 경기 시작되었습니다.
자,
네. 자, 김나나님과 치우비님의 석이 조금 늦게 꽂히는 것 같지만은
곰탱이 지금 쫄을 모으고 있어요.
사실은 이 오염지구부터 먼저 오는 게 조금 이득이긴 합니다. 왔습니다.
이쪽은 헬로님이 가지고 이거 좀 가주셔야 돼요. 이쪽은 역삼 쪽. 아니.
지휘관으로서의 어떤
아씨,
네, 면모를.
능력이,
네.
여기 다이아.
네.
누가 오고 있는데 저걸 전투를 하고 있어요.
근데 여기 조심해야 됩니다. 여기가 경화주간에 몹이 아프거든요.
갔다미니마! 아, 사고 없이 여기를 잡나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전율! 전율을 그냥 겹쳐버리는데요?
죽어서 충격 로브 버프가 사라지면 손해가 좀 커요. 좋습니다. 좋습니다. 좋습니다.
아, 거북상 2개.
빠릅니다.
거북상 2개, 무적 하나. 제가 한 틱을 남겨놓고, 와, 이거 무빙 보세요, 무빙.
틱을 남겨두고
와, 예술인데요?
그래도 다시 올라가서 바로 클릭하면 돼요.
방금, 네, 저걸 줄넘기 넘듯이 넘어갔어요.
바로 클릭하면 돼요. 가장 빠른 것 같은데요?
아, 치유비님께서 가장 먼저 던전을 클리어하면서, 아, 이게 오바막 쪽으로 가는 파티가 있고, 바로 산을 등산을 해서,
네. 시작은 갈렸긴 한데 일단 경화다 보니까 쫄전투를 어떻게 빠르게 마칠 수가 있는지가 관건이겠습니다.
네. 네.
애니제동님 파티 한번 티가 앞서 나가는 거 알까요?
버그 자리 있을 텐데 괜히 벌렸다가 거시기 하면 안 되겠지?
거시기 하면 안 되겠다.
거시기 하면 안 되겠다. 알겠죠?
한숨 자고 갈까?
아, 지금 한숨 자고 갈까?
한숨 자고 갈까? 아, 이거 도발인가요?
아하, 하품했습니다.
아!
아, 깍지 푸는 애니제도.
아, 유도 좋아요. 냥꾼이 유도 정말 좋.
아, 서로 보듬어 가면서 아,
아, 네. 아, 이 그림을 보고 싶었던 거죠.
이 샷.
이 two shot을 보고 싶었던 거 아닙니까?
그렇죠? 아, 지금 아니, 선장님은 잠깐 밖에 나오셨는데 왜 나오셨죠?
왜 나갔죠? 아, 특성을 설마.
설마 특성? 아, 이거는
아, 너무 많이 긴장했는데요.
이상희님은 분명히 시작하기 전만 해도 자기는 어차피 승리에 연연 안 하고 즐기면서 할 거다라고 하셨거든요?
네. 네. 네.
전혀 즐기는 자의 얼굴이 아니에요. 아, 야, 어?
아, 벌써 마지막 네임드입니다. 와, 심지어 저걸 붙여가나요? 어? 벌써? 던전이 박살났습니다.
좋아 보세요.
고술, 냉법, 악탱이면은 사실 뭐 지금 뭐 주류와 비주류를 따졌을 때 상당히 많이 안 하시는 클래스. 하지만 이 조합으로 좋은 결과를 내버린다면?
아, 그렇죠.
네, 그렇죠.
아, 잠깐만요!
아!
잠깐만요!
수습생들을 모두 파도현자의회에 붙이고 있습니다. 심지어 밑에 있는 쫄들까지.
아, 잠시만, 이거.
세상에. 하지만 더 빠른데요?
오, 지금 선장님 파티는 언제 여기 와 있죠?
어떻게 된 거죠? 아하, 벌써 군주 스톰송을 잡고 있습니다. 와, 이 와중에 지금 몰라요.
진짜 모르겠네. 이거 풀 샷으로 한번 잡아주셔야겠는데요?
아, 심지어 지금 선장 그의 방송을 보시면은 1등하면 5만원.
네. 아, 그렇네요. 미션이 또 걸려있네요.
티동님 끝났습니까? 아, 티동님이 경기를 끝내면서 승자는 어부지리로 티동님이 가져갔습니다.
아, 네, 티동님 끝났어요. 이렇게 되면 티동님.
야, 죽더라도 무조건 빅풀이야 우리는.
<laughs> 걱정하지 마십시오.
자, 시작합니다. 시작합니다. 자, 첫 구간이 제일 중요해요.
자, 첫 구간이 제일 중요한데?
좀 가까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구간에서 자, 빨간 곰이 가고 있죠? 아, 우르소를 깔아놨고요.
자, 되나요?
파열이
되나요?
생석.
와! 저렇게 와!
갓담미 우승? 지금 몇 무리 보신 거죠?
이거 뭡니까?
아, 경화는 나에게 위협이, 폭구는 나에게 위협이 되지 않는다.
나 안 아프니까 알아서 딜해. 알아서 딜해.
경화가 아니면은 이 무리는 나에게 위협이 아니다.
최저 방울. 자, 최저 방울 방벽 희축. 거의 뭐 모든 걸 다 무적이죠, 무적.
무적이죠, 무적.
더 이상 함께하는 쐐기돌 잔치는 필요 없다. 나의 우승과 나의
명예 회복에만 자, 선장님은 여기 지금 이제 그렇죠.
명예가 중요하다. 빨라요, 빨라.
중보스들을 잡고 계시죠.
네. 선장님의 파티가 굉장히 진도가 지금 빠릅니다.
그렇습니다.
네.
일단 파티원분들 딜도 굉장히 좋으신 것 같아요.
자, 치유비님도 이제 빅풀링 방으로 들어가는데요.
네.
치유비님 과연 안전하게.
다시 힐러 매장이거든요.
아, 뭔가 꼬이고 있어요.
뭐야, 들어갈 데가 없어서.
아,
지금 미라가 두 마리가 나왔다는 속보가 들려왔거든요.
미라가 두 마리가 나왔다고요?
아!
아!
갓담미 우승! 가야 되거든요.
다시 걸어가야 되는데. 아, 증식물 때문에 느려서 너무 화나죠?
뭔가 느려요, 느려요.
승부를 겨루는 데 있어서는 많이 뒤처진 상태입니다. 하지만 뒤를 돌아보면 갓담미님이 있어요. <laughs> 뒤를 한번 돌아볼까요?
안 가요, 안 가!
아, 여기다 깐다는 거네.
아, 말 진짜 제발 제발 내 말 좀 들어 진짜 제발.
네.
잠시만요. 지금 시우비님 파티에서 아즈로크에서 약간 사망자가 나왔거든요.
네. 네. 아, 리셋하고 있나요? 누가 더 높은 단수가라고 했습니까? 아, 먼저 와, 네.
지금 라즈당토 도착했는데 같이 잡네요.
자, 네. 쫄 하나 같이 붙여서 잡고 있어요.
지금 거미 부관과 같이 잡고 있죠. 지금 악사님이, 자, 지금 여기 가운데 쪽은 안전지대가 약간 위험하거든요.
아, 네. 없죠. 네. 그렇다는, 와!
<laughs>
방금 보셨습니까?
불을 그냥 뚫고 들어가는.
그냥 불을 그냥 걸어갔어요. 와, 카게오님 벌써 방첨탑 두 개가 있습니다.
아, 설마!
자, 방첨탑 두 개가 있고 여기는 지금 3부간인가요?
지금 방첨탑이 3개가 보여요.
3부간입니다.
3개가 보여요.
이거 됩니까?
불태워 죽이자라는
네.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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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작전이 아니었을까 싶은데.
이거 지렁이, 지렁이.
네.
아니, 저기, 저, 아, 야, 잠깐만!
아! 3부가는 아니에요.
잠깐만!
3부가는 안 돼요.
누군가는 전멸할 것 같습니다.
냄새 애들 낼게요.
굉장히 어려운 구간이거든요.
아, 잠시만요.
태상님 파티가, 아, 이거 뭐죠?
역시나 위험한 전투. 역시, 아, 전멸이요, 전멸이요.
아, 전멸이고 이렇게.
전멸이요.
자, 지금 애니제동님이 가장 빠르죠. 그럼 다크패덤 전투에 돌입하는 건데.
살 수 있어요. 저 살 수 있어요. 생살 수 있어요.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네.
해제도 있어요.
아무도 안 궁금한데.
오케이. 네임드 갑시다.
저, 갓담미님, 저 말씀하신 강화!
아, 지금
단체 강화!
단체가 지금 다 보스가 됐어요. 다 보스가 됐어요.
네. 어떡하죠? 황금날금이 돼버려. 아, 저거 버틸 수 있나요?
<laughs> 어떡합니까 이거 어떡합니까?
저걸 버틸 수 있나요? 네, 낙담하지 않아도 될 것 같습니다. 와, 조금이라도 빨리 가려는 저기 이득적인 포지셔닝.
야,
그리고 그 다음에 두 번째.
공사 먼저 찍어.
태상님 파티가 더 먼저 전투 돌입에 들어갔는데 애니제동님 파티가 더 빨리 잡았어요, 보스를.
와, 태상님보다 빨라요. 네. 파티 백미죠.
자, 여기
여기가 이번 주 백미인데 따로 잡기엔 너무 작은 쫄들이고 같이 잡기에는 너무 위험한 통의 경우는
위험한. 네. 우리 1등이에요?
1등이다. 전혀 아닌데 잘못된 정보를.
어디서 <laughs>
네, 역시 갓다미님 방송의 애청자분들이 장난을 치신 게 아닐까. 네.
네.
꼴찌인데, 와, 저걸 뒤에까지 다 몰아버립니까? 티동님 파티 굉장히 뭐랄까요?
도전적인, 합리적,
합리적으로 잡고 있어요. 네, 합리적으로, 네, 이론적으로는
이론적 완벽한. <laughs>
평화감시단만 치다가 주변의 적들과 퍼센트, 아, 이론적으로,
아, 근데 이론적으로 완벽한데 지금 탱이 죽어서요. 안 돼요.
탱 이론적으로, 아, 압도적인 승리가 예상되죠.
지금 같은 방첨탑 앞인데,
네.
그 방첨탑이 다른 방첨탑이에요.
두 번째 방첨탑과 네 번째 방첨탑의 차이도 있죠, 지금.
그렇죠.
약간 대드루이드 같은 느낌이 나고, 여기 지금 강화인데 소금비들 먼저 잡으면 주변에 있는 적병력들 이강화 먹으면서 엄청 세지거든요.
아, 여기가 제일 위험한 전투 중에 하나예요.
자, 이 와중에 이제 원숭이처럼 생긴 친구가 뱅글뱅글 돌면은 밀리들이 다 갈려나가는 겁니다.
자유지대에서 위험한 전투고 지금 가장 위험한 순간인데 술사님 윤회를 사용했고요.
아, 네. 작살사수까지 같이 풀링했나봐요.
하지만
아, 술사님이 죽을 뻔했는데, 예, 어둠 땅 가셨는데 다시 돌아온 롤백 됐어요.
아, 그렇죠, 돌아왔죠.
예, 윤회를 통해서.
네. 이제 저 작은 피가 단 쫄들을 마무리만 해줘. 밑에 가야 돼요?
이제 아무래도 이거는,
퍼포먼스인가요?
퍼포먼스입니까?
퍼포먼스인가요?
아!
여기서 이제 그 스킬을 노리는 거겠죠?
네. 피가 안 달아요, 그래도.
이제 몹들이 아, <laughs> 그렇죠.
아, 고통스러운 동기부여로 마무리를 해주면서, 네.
자살이 되는.
오늘 개인전이 아니라 팀전으로 이루어집니다.
아하, 마지막 주이니만큼 특별하게 두 분씩,
네. 특별하게 두 분씩 팀을 짝지어서 8명의 스트리머가 동시에, 네.
아, 두 조로 나누지 않고 한 번에.
네. 한 번에.
네, 아, 재밌겠습니다. 일단 폭풍의 사원은 여기부터 중요해요.
와, 갓담미답지 않은 풀링.
야, 빨간 곰 달려 줄다자리에서 날라.
네. 아, 누가 떨어졌습니다. <laughs> 누가 떨어져서 발버둥 치고 네모. 아, 죽지도 못해요.
어떡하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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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합니까? 우리 곰 어떡합니까? 우리 빨간 곰 어떡합니까?
<laughs>
저기 떨어지는 사람은 처음 봤거든요.
아직 모른다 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아직은 모든 화면이 다 동일합니다. 아쿠시르를 잡고 있거든요.
네. <laughs>
폭풍의 사원 첫 번째 네임드 아쿠시르를 잡고 있는 모습이고, 아쿠시르가 처치된 다음부터 이제 적병력과의 전투가 계속해서 이어질 텐데, 이렇게 되면 이제 벌어지기 시작한다는 거죠.
그렇죠.
아니요, 지금 여기는 빠꾸가 없어요.
아니, 다쳐요.
뒤가 없습니다. 와!
이러면 18단이 나오는데요?
자, 이대로 돌이 어디가 나올까요?
고철장 18단이 나온 것 같은데요?
고철장 18단이 나왔나요? 자, 고철장 18단으로 가야 돼요.
고철 18단 맞습니다.
고철장 18단으로 가야 됩니다.
지금 빨리 이동을 빨리 해야 돼요.
<laughs> 네.
이동하는 시간도 다 포함이거든요.
예, 네.
고철장으로 달리셔야 되고 빨리
오케이, 오케이, 좋아,
네.
가요.
좋아.
빨리 가셔야 돼요.
어떻게 하면 가장 빨리 갈 수 있죠?
지금 빨리 가서 그냥 와이번 타고 가야 되는데,
근데 이거 소환할 거 없댔는데, 아까?
와이번 타고 포탈 타서 고철장으로?
여기서 만약에 끔찍한 사례가 있을 수가 있어요.
뭐죠?
모든 캐릭터가 다 부캐라서
아, 그랬어요?
아!
오케이, 오케이.
메카곤을 안 열어놓은 거야.
오케이, 오케이.
캐릭터가 아무도 못 가.
그러면은 수통성에서 날아가야 돼요.
네. 아니요. 일단 저녁회를 해가지고 팝업부터 해야 돼, 동네를.
소환해줘요, 소환해줘요.
내일 들어갈 수도 있어.
저택 18단 나왔고요.
저택 18단 지금 날아가야 되고요.
고철장 18단 나왔고요.
지금 들어갔고요.
아?
장월부터 잡을 모양이고요. 자, 여기는 와, 갓담미님께서 이런 비플을 파티원들이 하나씩 찍어주고 있습니다.
오호! 엄청난 빅풀! 이야! 오!
아,
아직
자!
랄의 모든 쫄들을 다 붙였는데요.
지금 폭발 하나 터진 것 같은데 파티원들 피가 같이 까진 거.
네. 자, 사실 여기 구더기들은 아, 폭탄이 3개!
아, 잠시만요! 제발, 제발 죽지 마세요! 제발 죽지 마세요!
제발 죽지 마세요. 제발 부탁드립니다. 너무 안타깝습니다.
제발 죽지 마세요! 죽지 마세요! 제발!
제발! 아, 그렇죠.
오, 굉장히 지금 사고 없이 너무 잘 가고 있는데요.
네.
애니제도님 선장님 파티.
그렇군요.
한 번에, 한 번 착륙에 마무리하는 게 어떻게 보면 지금 중요하겠는데요.
네. 그렇습니다. 자, 해킹을 해서 해킹이 성공하면 이제 하늘에서 공중 유닛이 떨어지죠. 그때 받는 피해가 증가됐을 때 한 방에 끝내야 되는데 가야죠.
그렇죠? 너무 신중한 거 아닌가요?
이게
가야죠.
아,
앉아있어서 이쪽에
아예 안 가겠다.
일부러 안 가고 기다리겠다.
아,
그러니까 확실하게 바라디를 물겠다.
버스를 확실하게 타겠다. 를 넣어야 될 텐데 과연 어떤 결과로 나올지 여기서 바로 승리를 하게 될 수 있을까요?
자, 바라킵니다.
아니면 한 번 더 떨어질까요?
자,
발을 끼고 딜을 하고 있습니다. 자, 시작했고요. 60, 50.
대략 10초 정도가 남은 걸로 보이는데
자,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자, 이대로 끝이 납니까? 자, 올라가는 시간까지 조금 더 남았는데 22%. 아, 불가능해 보이죠?
가능한가요? 아, 잠깐만요.
10% 마력!
가능한가요? 가능한가요? 가능한가요?
아, 마무리!
아!
4위 상금 11만원을 획득하시게 될 치유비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진짜 4주 동안 너무 많은 관심을 받고 응원을 받아서 너무 좋았고요.
네.
같이 좀 으쌰으쌰해서 더 좋은 방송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티동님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티동님 안녕하세요.
아, 반갑습니다. 성적은 저조했지만 그래도 너무 열심히 해서 재밌었습니다.
아, 그렇군요.
또 시즌2, 시즌3도 있었으면 좋겠네요.
네, 또. 아, 네네.
알겠습니다. 네.
애니제군님 들리시나요?
네, 들립니다.
아, 네.
네네네네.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1등을 하셨어요.
무려 1등을 하셨습니다.
그게 말입니다. 제가 1등을 했어요. <laughs> 아, 진짜 저도 제가 이렇게 다 찢어버릴 거라고는 <laughs> 죄송, <laughs> 장난이고.
<laughs> 네.
네, 아, 상상도 못했고 정말로 제가 즐게 말라고 왔는데 운이 너무너무 좋았고 또 네, 그래서 이렇게 좋은 결과가 있지 않았나.
예. 네. <laughs> 네. 네.
<laughs>
지원해주신 분들 감사하고 시청자분들 많이 지원해주셔서 감사하고, 예.
네.
나중에 시즌 2가 됐던 3이 됐던 그때도 좀 많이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자, 그러면 저희는 여기서 인사를 드릴까요?
아, 정말 아쉽네요. 마지막 인사. 이게 벌써 시즌 끝이라고 하니까.
그 인사고를 한번 하고 마치죠.
네, 그러죠.
네, 그러면은 스트리머분들과 시청자분들이 함께 만드는 쐐기돌 축제 쇼미더키스톤 고맙습니다, 여러분들.
마지막으로. 키스톤! 감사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네, 다음 시즌 봐요.
다음 시즌에 봐요.